안녕하세요. 대박이네 다육입니다. 대박 인사드릴게요. 대박이네 다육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반송로 560번지 반려농수산물 지하철 2분 출구 옆에 있습니다. 부산 지하철 4호선을 타시고요. 농수산물 지하철 2분 출구 나오시면 대박이네가 딱 있습니다. 오늘 대박이네의 새로운 아이들 품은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발톱에서 물이 들어가고요. 입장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가 제시입니다. 제시가 가격은 8,000원 하는 제시고요. 아주 손톱과 발톱에서 입장에서 보세요. 지금은 어느 다육이든 안 예쁜 아이들이 없어요. 그 나름나름 이쁨이 다 틀리게 아주 이쁨과 사랑을 주고 있는 요즘의 다육이들입니다. 여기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이 가격이 이렇게 빵빵한 아이가 입장, 속 입장 보세요. 이렇게 빵빵한 아이가 6,000원이에요. 가격이 6,000원 하는 카시오 적금이 너무 좋아요. 빵빵하니. 지금까지 카시오 적금을 품어온 아이 중에 최고 좋은 것 같아요. 큰 대품도 나름 좋지만 이렇게 가격 대비해서 이렇게 빵빵한 아이가 처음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카시오 적금 입장 색감 한번 보세요. 잘 익은 복숭아 삐져놓은 것 같죠? <laughs> 카시오 적금 가격은 6,000원입니다. 여기는 모노금이에요. 모노금 아주 복륜이 잘 들어있는 색감이 금이 녹이 너무 잘 들어있죠. 금녹이 너무 골고루 골고루 잘 들어있어서 아주 멋진 모노금인 것 같습니다. 모노금 요 아이는 10,000원 하는 모노금이고요. 아주 나무랄 데 1도 없는 모노금 10,000원 하는 아이가 있고요. 옆에 보면 모노금이 4,000원 하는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좀 작고요. 금녹이라든가 여러 아이 모습을 보면은 10,000원 하는 아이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중에 이런 아이는 금이 잘 들어있죠. 요 아이는 4,000원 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도 고루고루 잘 들어있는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는 입장 사이에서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요. 모노금 가격은 4,000원 하는 모노금입니다. 여기는 연두장미금입니다. 연두장미금 10,000원 하는 아이가 있고요. 입장 보세요.
5월에 장미의 여왕이 생각이 나죠. 장미 잎장 포스가 보이고 있습니다. 연두 장미금이 10,000원 하는 연두 장미금입니다. 잎장 보세요. 아주 아주 예쁜 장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쁜 아이 보는 것 같습니다. 옥연입니다. 옥연 가격은 5,000원 하는 아이인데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옥연도 잘 익었어요. 보이죠? 포도송이 같이 모루송이 같죠? 이렇게 잘 익은 옥연이 요 포트가 5,000원 하는 포트입니다. 아주 5,000원이 너무 좋아요. 소복하게 당겨지는 이 아이가 5,000원 하는 옥연입니다. 요 아이는 당인이네요. 당인 색감 한번 보세요. 색감이 예쁘죠? 당인 2,000원 하는 당인이 요렇게 있고요. 요 살구민금이죠. 살구민금도 요렇게 있습니다. 아주 군생이고 여러가지 군생입니다. 옥연과 호빛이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여기는 나빌레라 무지금이네요. 요렇게 무지금인데 금도 이렇게 고루 잘 잡혀 있고요. 햇빛에 달궜더니만 요렇게 화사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빌레라 무지금이 요 아이가 10,000원이에요. 아주 발톱 보세요. 발톱을 너무너무 이쁘게 뽐내고 있습니다. 나빌레라 무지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요렇게 사이즈도 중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파이렌시스가 16,000원 하는 군생입니다. 파이렌시스가 16,000원 하는 군생이 요렇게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하나 들어볼게요. 이 아이가 파이렌시스 자구가 여러 군생이에요. 파이렌시스가 여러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16,000원 하는 파이렌시스입니다. 어머나, 여기가 그 유명한 짧은 잎 적성이네요. 짧은 잎 적성이 20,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만큼 예쁨을 뽐내고 있습니다. 발톱 하나하나 생장점 하나하나가 잘 되어 있는 짧은 잎 적심군생입니다. 가격은 20,000원 하는 짧은 잎 적성입니다.
어머나, 이렇게 함박꽃처럼 큰 사이즈죠. 이렇게 함박꽃처럼 큰 사이즈가 레몬로즈 금이에요. 레몬로즈 금이 요 철화와 이 생얼과 이 철화가 사이사이에 섞이고요. 생얼도 이렇게 사이사이 섞여 있는 레몬로즈 금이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큰 아이예요. 제가 주먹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큰 아이가 4만원이에요. 가격도 많이 좀 내린 것 같습니다. 레몬로즈 금이, 어머, 우와, 요 아이가 4만원이에요. 금생얼과 금철화가 이렇게 고루고루 잘 되어 있는 레몬로즈 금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이렇게 아주 큰 아이가 잘 잡혀지지도 않아요. 커서. 요 아이가 4만원 하는 레몬로즈 금입니다. 아, 이 아이가 지나다가 너무 예뻐서 보입니다. 색감 예쁘죠? 요렇게 페스티벌 금입니다. 페스티벌 금 색감이 아주 환상적이에요. 색감이 실제로 보면 야광빛을 비추는 것 같습니다. 페스티벌 금이 가격은 2만원 하는 페스티벌 금입니다. 몸도 아주 목질화도 잘 되어 있고요. 아주 고루고루 수영이 잘 되어 있는 페스티벌 금이 가격은 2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가 몽블랑 군생입니다. 요 보여드릴게요. 아가 몽블랑 군생이 요 아이는 세 개가 되어 있네. 자구가 이두는 아주 큰 아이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정말 아가 몽블랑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렇게 3두로 되어 있는 아가 몽블랑이 가격이 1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2두로 되어 있는 아가 몽블랑입니다. 가격이 14,000원 하는 아가 몽블랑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니카금. 너무 예쁘죠? 요즘에는 이런 아이들이 너무 이쁨을 주는 것 같습니다. 니카금 가격은 3만원 하는 니카금이 여러 군생으로 요렇게 아주 여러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니카금 가격은 3만원 하는 니카금입니다.
여기는 짱짱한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가 여러 군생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집이 삐져봐서 삐집고 나오려고 해요. <laughs> 요런 아이들이 삐집고 나오려고 해요. 집이 삐집다고 하네요. 요런 아이는 조금 큰 화분에 분갈이도 해주고요. 큰 화분을 옮겨주면 아주 모양을 더 이쁘게 보여줄 것 같습니다. 플로리디티가 16,000원 하는 플로리디티입니다. 요 메두사검이 분갈이를 해놨더니만 짱심을 받아서 생장점에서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메두사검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아주 아주 색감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분갈이를 해서 뿌리 없는 아이들이 수입 들어와서 이렇게 심어놨더니만 지금은 뿌리를 내리고 흙심을 받아서 생장점에서 이렇게 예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리브입니다. 올리브가 2,000원 하는 올리브가 이렇게 예쁨을 뽐내고 있네요. 올리브가 2,000원 하는 올리브가 있고요. 여기는 이름이 어머나 플레로 블랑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름이 플레로 블랑코, 가격은 2,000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3두로 군생도 있고요. 여기도 3두 군생, 2두 군생도 있고요. 여기는 구갑기린. 요 아이가 한 들어볼게요. 구갑기린이 2,000원 하는 아이네요. 2,000원 하는 아이가 있고요. 여기는 트럼펫 핑키도 가격이 2,000원이에요. 여기는 까라솔이 2,000원 하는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백화가 지금 꽃이 피려고 꽃을 맺었어요. 보이죠? 이렇게 꽃송이가 백화가 피려고 요 포트에 가격이 3,000원 하는 별의 눈물입니다. 백화 3,000원 하는 별의 눈물이 몽우리가 터질 것, 꽃송이 터질 것 같죠? 아주 꽃이 피면 아주 예쁘답니다. 여기는 한기페페. 한기페페가 꽃이 여기에서 아주 구수한 둥글레채 향이 나죠. 한기페페 가격은 10,000원 하는 아이가 요렇게 꽃이 피었어요. 이렇게 아, 만원이 아니고 8,000원이랍니다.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향기 페페가 둥글레 향이 이렇게 요 꽃송이에서 나는 향기 페페가 8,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아, 선인장 꽃이죠. 선인장 꽃이 예쁘게 빵긋빵긋하고 있습니다. 핑크 알바가 가격은 3,000원 하는 핑크 알바입니다. 꽃송이가 터졌죠? 선인장 꽃은 산이 너무 예쁜 꽃이랍니다. 핑크 알바 가격은 3,000원입니다. 그 외에 보면 대박이네에는 밖에 이렇게 예쁘게 잘 진열이 되어서 없는 아이 없이 모든 다육이가 다 이렇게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요 아이는 라울 대품이에요. 라울 대품이 아주 따글따글하게 잘 익어져 있는 라울 대품이다. 아유, 너무 크죠? 요 아이가 3만원 하는 라울 대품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여기 흑사금이 있네요. 제가 흑사금을 아주 많이 좋아한답니다. 흑사금 가격은 얼마죠? 흑사금은 제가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여기는 흑사금 6,000원 하는 흑사금이네요. 좀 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흑사금 6,000원 하는 아이가 좀 큰 아이가 있고요. 레드벨벳, 레드벨벳도 3,000원 하는 레드벨벳이에요. 안에 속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레드벨벳 가격도 착하고요. 이쁨도 아주 많이 있답니다. 대박이네 입구에 햇빛이 아주 따사로우니 평화롭고 사랑스러운 햇빛이 이렇게 비춰주고 있답니다. 아주 햇빛도 사랑스러울 만큼 아주 따스한 햇빛을 주고 있는 대박이네의 입구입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부터 대박이네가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날씨가 화창한 만큼 우리 모두 몸과 마음이 아주 화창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하루 되세요. 대박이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